성경 말씀 에베소 6장 12절에 보면은 우리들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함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왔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한평생 전쟁하는 마음으로 전투하는 정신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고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향하는 싸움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의한 세상 권세자들과 세상 권력들에 대하여 정면으로 맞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국교회를 능멸하고 한국교회를 탄압하는, 교회를 급습하는 이 약한 세력들에 대하여 우리는 전면적인 전쟁을 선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 1시간 전에 기자들 앞에서 한 말이 있습니다. 이건 오늘에 와서 비로소 나도는 이야기인데, 그 기자들 앞에서 다시 말하면은 한국 교회에 대해서 악랄하게 급습하는 이 문제를 방관할 수 없다, 용납할 수 없다. 특별히 그날 정상회담에서 트럼프를 가장 분노케 한 것은 한국 교회에 대한 탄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교회를 응원하고 있는데 멍청한 한국교회 지도자들은 깜깜하게 침묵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명백하게 이 불의한 세력들에게 주눅들지 말고 겁내지 말고 싸워 이겨라. 따라합시다. 싸워 이겨라.
이겨라!
싸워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전 권력은 분명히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했기 때문에 이놈들은 분명히 마귀 사탄과 한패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한 세력들과 이 끝장날 때까지 영적 전쟁을 하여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아멘!
이깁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합니다. 거짓의 아비는 마귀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거짓을 들여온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북한의 김일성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남한에서 거짓의 최고의 선동가가 누구냐? 김대중입니다. 김대중.
김대중!
정주영 씨는 말을 했어요. 김대중 씨는 입만 벌리면은 거짓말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김영삼 씨는 김대중 씨를 보고 숨 쉬는 거 빼놓고는 다 거짓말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대중이의 최고의 거짓말이 뭡니까? 남북한을 연방제로 만들려고 하는 거, 국민을 현혹시키는 거, 이것이 바로 김대중이의 최고의 거짓말입니다. 근데 거기에 또 하나 새끼가 나왔어요. 이 사람이 누굽니까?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두 손 들고 아멘. 이재명이가 거짓말을 하는 것은요, 애들도 알아요. 애들도. 목사님의 손주가 TV를 보다가 어떤 사람을 보고 저놈이 좌파야 좌파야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손주에게 물어봤대요. 네가 어떻게 아냐 좌파인지. 얼굴 보면 할아버지 몰라요 그러더래요. 어린아이들도 압니까 모릅니까? 이재명이의 결국은 뭐냐? 김대중이의 뒤를 이어서 연방제로 대한민국을 끌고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재명이의 마지막 종착역입니다. 거짓은 마침내 지옥으로 내려갑니다. 대한민국을 지옥에서 건질 자 누구냐? 전광훈 목사님, 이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지 말고 뭉치고 싸우고 마침내는 승리해야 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이 영광이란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이 광화문에 우리 주님이 임하십니다. 반드시 애국은 언젠가 열매 맺을 날이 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두 손 한번 들고 풍성기도 한번 할 거예요. 주여, 반드시 애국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열매가 맺혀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1분간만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그렇지.
주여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좌파 세력을 물리치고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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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애국의 열매가 맺어지는 날이 오도록 주여 천사가
오, 주님,
주께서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열매가 맺을지어다.
할렐루야, 열매 맺게 하시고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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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애국의 열매가 맺을지어다. 광화문의 열매가 맺어질지어다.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계신 분들도 예배 시간에는 꼭 헌금을 드려야 하나님이 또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나의